오늘은 십리별장 쪽에 덴마 낚시를 갑니다. 오늘 잡을 어종은 고등어와 도다리를 잡을 예정입니다. 열심히 해서 많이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구산면에 위치한 십리별장이라는 데입니다. 낚싯배가 상당히 많죠. 이제 내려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를 노를 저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오시게 되면 노를 못 저으면 배를 이렇게 옮겨줍니다. 옮겨주는 거는 2만원 정도 받고 왔다 갔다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노를 많이 저어 봐서 노를 젓고
2년 만에 십리별장을 왔습니다.
그냥 포인트로 이동해서 낚시를 하고, 안되면 조금 옮겨서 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노를 저어가지고 고등어 잡으러 갑니다. 고등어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처음 고등어 잡았뚜.
고등어야? 아, 크네. <laughs> 너.
내가 첫 번째 고등어 잡았어.
아, 그래.
아들인데 해마다 1년에 한 번 고등어 딱 잡을 때 요때 한번 따라오고, 어릴 때는 많이 따라왔었는데 지금은 거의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잘 만나기도 힘들고,
잠깐만, 아직 나 아빠 촬영한다고 너 취도 안 하는데 왜
고등어 낚시 요때만 딱 한번 따라옵니다.
아니, 바닥에다 땅을 놔, 일단. 아니, 낚싯대부터 내려놓고 고기 잘 잡히면 낚싯대부터 내려놓으라고. 땅에 놓고.
아니, 나 촬영 눌러놓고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잠깐만. 이거 아빠 큰일 났다.
촬영 눌렀어?
아니, 내가 제일 크다, 아빠.
크네 그래. 그 촬영 눌려놨어?
어. 아니, 맨 위에 있는데 나 아빠 촬영 누른다고 이거. 아니, 잠깐만 얹어 놓을게 하고 얹어 놨는데 배가 막 <laughs> 저기까지 내려갔어. 아니, 아, 이거 다 촬영됐어.
촬영되고 있나?
내 누르자마자 갑자기 물고기 잡혔어. 촬영할게 하고 이제 누르고 잠깐 얹어놨거든? 배.
떴다, 고기가 떴어.
어? 그러니까 지금 위에 게, 아빠 위에가 진짜 크다.
떴어, 떴어.
밑에 아까 잡았던 게 새끼였어.
저방나도 잡았, 저방.
<laughs> 미끼 안 달았잖아, 아빠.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니, 미끼 안 달았잖아.
알았지.
아, 미끼 달았어? 오, 빠졌다, 빠졌다. 도망간다.
이거를 아빠가 아까 그거 했잖아.
아, 이거 왜 안 달았어?
저라. 이거를 그 아까 중간에 있지. 요걸 손잡이를 쓰면 돼. 뭔 말 알겠지?
뭘 중간에 손잡이를 써? 아, 어, 맞아, 맞아. 중간에 뗀 거.
중간에 아까 뺐잖아.
어.
이렇게는.
근데 이거 나 하나 더 잘라도 되겠어. 두 번째 거.
왜?
아니, 세 개 있으니까 물고기 몸에 자꾸 두 개 달아갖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얹어볼까, 아빠? 이렇게.
그리고 올라오면은 일단 낚싯대를 놔. 땅에 놓고 그 다음 고기만 들어.
나 지금 수심 안 내렸는데 바로 입질 오는데?
고기가
어, 이거 봐라! <coughs> 넣자마자! 넣자마자.
감아, 감아. 적당하게 감아. 땅에 놔, 땅에. 고기는 안으로 놓고. 그렇지, 잡고 땅에 놓고.
아, 네.
그렇지, 낚싯대를 놔라니까. 그래야 네가 자연스럽게.
내가 너도 찍게 줘.
땅에 놔.
아니, 찍게.
하나 집게 나 잡아라. 야,
한 번만 더 잡아봐. 아.
왼손으로 잡고.
어? 아니, 뭐 안 달아도 되겠네. 이렇게 다시 <laughs> 담가보자. 어? 아니, 뭐 다시 담가봐. 아닌가? 그래도 새우가 있어서 물었나?
새우를 많이 끼, 세 번만 끼웠지. 세 개만.
아, 새우 안 다니까 그래도 안 먹는데.
새우 달아야 돼.
아, 빨리 달아야겠다. 어? 아니, 바본가 싶었는데 바보는 아니네. 어? <laughs> 바보는 아니었어. 아, 이거 내 얼굴이 너무 부담스럽게 크게 나와.
그래? 그럼 저 뒤로 옮겨.
응.
약간. 쪽으로 옮겨.
아니, 그렇다고 저 빠질 수도 있잖아, 너무 뒤로 하면.
좀 뒤로 좀 더 보낼까?
많이 끼지 말고 저도 털어피면 끝나니까.
맞아. 난 밑에 세 개만 끼는데 일단. 아빠 한 번만 그거 채 던지고 한 번 더 뿌리봐. 애들 지금 위에 많이 왔다. 응? 애들 위로 왔어. 어? 아빠 세 번만 밑으로 내려가면 있던데.
고기가 쫄기.
어? 도망갔나?
그거 너무 가까이 오지 마라. 저쪽으로 가라. 전갱이 금방 되더라. 요 정도만 내려놓으면 돼. 위에 뜬 것 같고. 아빠도 뿌려줄 테니까.
그새 도망갔나? 어, 아빠 문다.
왔다. 빨리빨리 올려야 돼. 왜냐하면 이게 세기 때문에.
뭐?
오, 왔습니다. 오, 고등 왔어요.
오이!
오, 씨알이 굵습니다.
크다, 크다. 이번 건 크다. 어?
오, 지가 빠졌구나.
지가 빠질 뻔하고 그거 담가 놓잖아. <laughs> 그러면 또 문다. 완전 위에 있나?
보이나?
응. 완전 위에 있네. 위에서 입질 오는데
위에, 그냥 거기 봐봐. 미끼.
미끼 하나 있고. 으아, 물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금 더 가면.
좀만 더 가마.
배가 안 되겠다.
아이고.
배 아빠 바꿔줄게.
왜?
배가 힘이 없어 안 되겠는데.
아, 저거 아빠 하나 빠졌다. 저게 부서져 있더라고. 저 선이 부서져 있더라고.
그러면 요걸로 아빠가 바꿔줄게. 이게 너무 커서 알겠나?
아빠가 입질 왔다, 입질.
조금 잘 봐야 돼. 이래 된다. 이래 돼. 이렇게 있으면 이래 된다.
일단 올리.
고기가 빠져도 힘 풀어주고 막 올려.
내가 도와줄게.
내 쪽으로 와, 일단. 그 줄 풀었어? 낚싯대만 잡아. 줄 내가 잡아.
그거 바늘을 약간 고기부터 처리하고 하지.
아니.
고기 펄쩍거리니까 고기부터 처리해야 돼.
아니, 사람이 그래, 일단 가져가, 일단 가져가.
오른손을 잡아라. 아, 잡히라.
앉아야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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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와, 난리 났다, 이거.
뭐야, 야, 나한테 왜 와?
난리 났다.
아, 그 고등어는 왜 물었어, 또? 아, 잠깐만.
도다리.